안녕하세요. 1월 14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일봉 마감 자체가 상당히 이상적입니다. 거래량이 동반된 아래꼬리가 길게 달린 도지성 candle pin bar, 이런 부분은 단기 바닥이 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모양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저점은 이탈하고 스탑 헌팅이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지지받았던 곳에 대한 저점이 이탈되고 곧바로 V자 반등으로 현재 올라오고 있다. 이탈되면 생각해 볼 수 있는 지지구간 887, 88,700에 대한 부분은 살짝 미치지 못하고 일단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V자 반등 자체는 의심을 해야 되죠. 최종적으로 1차 관문은 여기입니다. 973, 여기를 넘기는 상승, 2차 관문 이런 하락 추세, 마지막으로는 102,800이죠. 102,800 이 부분은 상승을 위해서는 반드시 넘어야 되는 어떤 곳이다. 이 자리 그렇게 보이고, 일단은 어제 전고점, 어제 고점이었던 95,000, 96,000대 이런 부분에 대한 저항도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 여기를 넘기기 전까지는, 단기적으로 여기를 넘기기 전까지는 매도 관점이 아직까지도 우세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단 일단 바닥 확인을 한다면 일봉상 시그널, 긍정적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캔들이다라는 점, 이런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고, 이런 갭을 채우는 조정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쯤 항상 언급드렸듯이 V자 반등 물음표입니다. 항상 패턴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패턴을 만들면서 일봉의 시그널이 주봉, 월봉으로 질지 이런 부분들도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상 밖으로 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거래량이 한시 종가 마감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거래량이 일단은 줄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증가하면서 올라가야지 뚫을 가능성이 있다. 줄면서 올라가면 꺾인다. 이런 부분들. 현재까지는 비정상적인 반등, 매도 관점이 현재까지는 우세하다라는 부분 참고를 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